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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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벌 영. 진전문대학교 We are young. 영진전문대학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면서 역대 최악의 산불 피해를 입은 경북 지역에 산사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산불 피해 지자체마다 모래주머니를 쌓거나 하천 제방을 보강하는 등 피해 차단을 위해 애를 쓰고 있는데요. 하지만 주민들은 많은 비로 약해진 지반이 무너지지 않을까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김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월 초대형 산불이 휩쓸고 지나간 안동시 임하면 추목리입니다. 산 곳곳에 거적이 덮여 있고 거적 사이로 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모래주머니를 쌓아 올려 물길도 만들었는데 모두 산사태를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마을 곳곳에 토사가 흘러내리고 있지만 아직 산사태 위험 징후는 없습니다. 하지만 장마가 시작됐고 많은 비가 내리면 안심할 수 없습니다. 주민들은 이 년 전 예천 산사태처럼 거대한 토사더미가 내 집을 덮치지 않을까 불안해합니다.
앞뒤가 다 타고 왜 안 돼 가봐. 비 많이 오면 막 미세가 나지. 그러니까 아들이 막 저런 거 엮어가지고 저 밭둑에서 다 갖다 덮어놨잖아.
불 나가지고 이리 쫓겨다니다 몇 군데 쫓겨다니다 이제 여기 들어왔는데 또 이거 뭐 산사태 난다 하고 물이 많이 들어온다 하면 마음 답답하고 뭐.
경북 산불 피해 지역 지자체들이 장마에 대비해 산사태 예방 조치에 나섰습니다. 집 주변 하천의 제방을 보강하고 피해 주민들이 살고 있는 임시주택 주변도 점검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집터 뒤쪽 토사가 계속 흘러내려 다시 집을 짓는 일이 엄두도 안 난다고 말합니다.
대부분 뭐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지금 뭐 건축 지금 설계도 하고 있는데도 산불 났는 집 터 뒤쪽에 토사가 많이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 절개지에 그 좀 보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좀 우리가 좀 불안한 거죠.
산불로 지반이 약해진 지역은 물을 잘 머금지 못해 적은 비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장마에 많은 비가 예보돼 피해 지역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티비씨 김영환입니다.
오후 들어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서도 장맛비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지역은 내일 오전엔 경북 북부, 오후엔 대구와 경북 남부를 중심으로 강한 호우가 예상돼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상센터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현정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기상센터입니다. 평년보다 사흘 빨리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현재 위성사진을 보면 한반도에 거대한 비구름대가 덮여 있는데요. 북쪽에는 차가운 저기압이, 남쪽에는 덥고 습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생긴 이 정체전선으로 한반도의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정체전선이 수도권에 위치하면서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 적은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하지만 늦은 오후부터 비구름대가 확대돼 남부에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은 토요일인 내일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까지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올 수 있겠고 특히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경북 북부에, 저녁에는 대구와 경북 남부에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비는 내일 밤 그칠 전망이고 주중에는 소강 상태를 보이다 다음 주 금요일쯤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최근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급성 감염성 질환인 성홍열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마지막 유행 이후 팔 년 만인데 대구에서는 지난해보다 무려 여덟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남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목감기 증상으로 병원을 찾았다 성홍열 진단을 받는 환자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발열성 감염병인 성홍열은 갑작스러운 발열과 두통, 인후통 등으로 시작돼 하루나 이틀 후 발진을 동반합니다. 특히 혀 표면이 붉고 회백색의 돌기가 뚜렷해지는 일명 딸기혀 증상이 특징적인데 초기에는 목감기 증상과 비슷해 감기나 독감 등과 구분이 어렵습니다. 대구에서 올해 오월까지 발생한 성홍열 의사 환자 수는 모두 여든여섯 명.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칠 점 팔 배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열 살 미만 어린이가 칠십이 명으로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성홍열 유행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팔 년 만입니다. 집단 면역 상실로 인해 통상 삼, 사 년 주기로 유행이 반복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유행 주기가 바뀐 것으로 분석됩니다. 성홍열은 전염성이 높아 어린이집, 유치원 등 단체 생활을 하는 경우 확산 위험이 큰 만큼 증상이 보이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폐렴, 수막염, 류마티스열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감염 초기에 적절한 항생제 치료로 대부분의 증상이 좋아지므로 반드시 가까운 의료기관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또 항생제 치료를 시작하더라도 초기 이십사 시간은 전염성이 유지되는 만큼 최소 하루는 유치원 등 집단시설에 등원시키지 않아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티비씨 남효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모레 여야 지도부와 오찬 회동을 갖습니다. 야당이 각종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와 국회 원구성, 추경 등 현안 해결의 접점을 찾을지 관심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는 팔월 전당대회 개최가 유력한 가운데 안철수 의원이 전국 민심 투어에 나서 대구를 찾았습니다. 황상현 기자가 배종찬 인사이트 K 소장과 관련 소식 분석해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여야 지도부와 이십이일 오찬을 겸한 회동을 갖습니다. 취임 후 십팔 일 만인데요. 백 소장님, 의미를 좀 평가해 주시죠.
소통이죠. 역시 이제 대통령 국정 운영에서 중요한 것은 야당과 어떻게 소통하느냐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뭐 외교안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실용 외교 관련해서도 야당과 이제 공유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중요합니다. 국민들이 볼 때, 아, 소통하는 대통령. 그러면은 그만큼 전 정권과 비교해도 소통에 있어서는 노력을 기울이는구나. 이런 이제 평가가 담겨 있는, 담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열립니다. 국민의힘이 총공세를 펴는 모양새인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인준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상당한 논란도 있고 이 부분은 지금 의혹도 해소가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이 이제 임기 초반이기 때문에 여전히 여론을 보면 더불어민주당 지지층들이 똘똘 뭉치는 모습이에요. 상당히 이 거친 또 공방이 인사청문회 때 예정되어 있다고, 예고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죠. 결론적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논란에도 불구하고 인준 절차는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국회 상임위원장 배분도 관심입니다. 국민의힘은 법사위원장을 요구하면서 원구성을, 원구성을 다시 하자 이런 입장이고 민주당은 야당의 요구를 일축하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원칙적으로는 지금 너무 많은 것을 대통령과 여당이 쥐고 있어요. 그렇다면 법사위원장은 뭐 무슨 일이 있다 하더라도 야당 쪽으로, 국민의힘 쪽으로 제일 야당으로 가는 게 맞겠죠. 그런데 지금 힘을 쥐고 있는 민주당이 줄까요? 절대로 안 줍니다. 왜? 여러분들 법사위원장이 사실상 법안을 통과시키는 관문입니다. 주어야 되는 것이 정치 도리상 맞을 가능성이 높지만 민주당은 현실적으로는 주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자, 국민의힘 전당대회 얘기 좀 해볼게요. 팔월 개최에 무게가 실리는 모습입니다. 이런 가운데 한동훈 전 대표의 출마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친한계 내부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저는 결과적으로는 한동훈 전 대표 출마 가능성은 있을 것이다. 높을 것이다. 더 많을 것이다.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로는 가능성 자체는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싹 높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럼 위기감과 절박감이 다 존재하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정치를 해보시면요. 이 팬덤들이 무엇을 원하냐. 팬덤은 나가기를 원합니다. 결론적으로 이것을 현실적으로 한동훈 전 대표가 외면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자, 또 다른 당권 주자로 불리는 안철수 의원은 대구를 찾았어요. 그 당권 도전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밝히긴 했는데 이 같은 행보는 어떻게 보십니까?
정치인들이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건 엄청 생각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엄청 생각했고 보수의 심장은 어디다? 송언석 신임 원내대표까지도 탄생시킨 보수의 심장 티케이거든요. 티케이가 오는 이유는 당권입니다. 그러면서 그 가능성을 타진해 보는 거죠. 그건 정치적으로 티케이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상징성 때문에 안철수 어, 의원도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욕심 낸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가 오늘 수성 알파시티를 방문해 지역 정보통신 기업인들과 간담회를 갖고 총리로 취임하면 인공지능 산업과 대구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간담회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 정책인 인공지능 대전환을 통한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도약을 위해 지역 정보통신 기업인들의 현장 의견을 듣기 위해 개최됐다고 총리실은 설명했습니다. 대경 아이씨티 산업협회는 김 후보자가 수성 알파시티를 영남권 에이아이 연구개발 허브로 바이오와 로봇 등 지역 특화 산업을 에이아이 융합 산업으로 전환해 실질적인 성과를 위한 적극 지원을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공이오 메디엑스포 코리아가 오늘 엑스코에서 개막해 사흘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디지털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첨단 의료기기 분야를 비롯한 삼백오십 개 업체가 참가해 최신 의료산업 트렌드를 선보입니다. 또 국내외 의료기업 제품 전시와 비즈니스 상담회, 시민 건강체험 프로그램 같은 부대 행사들도 이어집니다. 제십구 회 대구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딤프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창작 뮤지컬 어쩌면 해피엔딩이 토니상 육관왕의 영예를 안으면서 올해 딤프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권준범 기자입니다.
헝가리 뮤지컬 테슬라는 발명가 니콜라 테슬라의 삶을 다룬 작품입니다. 동시대를 살았던 토마스 에디슨과 벌였던 이른바 전류전쟁. 천팔백구십삼 년 시카고 만국박람회에서 판정승을 거두고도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천재의 이야기를 동유럽 특유의 감수성으로 풀어냈습니다. 특히 압도적인 스케일의 무대 연출과 전기 효과, 강렬한 군무는 작품의 완성도를 크게 높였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딤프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올해로 벌써 십구 회째입니다. 개막작인 테슬라를 비롯해 공식 초청 여덟 개 작품과 창작 지원 다섯 개 작품 등 모두 스물아홉 편의 국내외 뮤지컬이 대구 전역의 주요 공연장에서 관객들과 만납니다. 특히 올해 높은 경쟁률을 뚫고 선정된 창작 지원 작품에 대한 예매율이 예년에 비해 삼십 퍼센트 이상이나 껑충 뛰었습니다. 토니상 육관왕에 빛나는 어쩌면 해피엔딩에서 작곡과 작사를 맡은 윌 에러슨과 박천휴 콤비가 딤프 창작 지원작 번지점프를 하다로 처음 호흡을 맞춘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프리다라든가 유엔이라든가 이런 작품들이 국내에서 지금 히트하고 있는 작품들이 딤프를 통했거든요. 그래서 올해 작품도 딤프를 통해서 좋은 작품이 탄생하리라고 믿습니다.
초여름 대구를 더 뜨겁게 달굴 딤프는 다음 달 이 일까지 계속됩니다.
唱啊、舞蹈啊等等的整合，在整个视觉上啊、
티비씨 권준범입니다.
대구 성서경찰서는 스토킹하던 여성을 살해한 혐의로 마흔여덟 살 윤종우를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윤 씨는 지난 십 일 대구 달서구 한 아파트 육 층에 가스 배관을 타고 올라가 오십 대 여성에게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한 뒤 도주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 가운데 올 들어 대구 경북에서 모두 서른한 명의 온열 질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질병관리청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에 따르면 지난달 십오 일부터 이달 십팔 일까지 발생한 온열 질환자는 대구 열세 명, 경북 열여덟 명으로 잠정 집계됐고 사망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구에서는 달서구가 다섯 명으로 가장 많았고 경북은 포항에서 다섯 명의 온열 질환자가 나왔습니다. 대구 도시철도 사 호선 이공구에 단독 응찰한 코오롱 글로벌 컨소시엄이 기본 설계 적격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교통공사는 이달 말쯤 코오롱 글로벌 컨소시엄에 실시 설계 적격자 선정을 통보한 뒤 예비 계약을 체결하고 육 개월 동안 실시 설계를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올 하반기 주민설명회와 가격 협상, 행정 절차를 거쳐 내년 상반기쯤 착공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공이오 포항국제불빛축제가 오늘 형산강 체육공원에서 시작돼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오늘 오후 축하, 축하 공연으로 시작된 축제는 공연을 비롯한 다채로운 행사들로 채워졌고 내일 밤 아홉 시부터 축제 메인 프로그램인 국제 불꽃쇼가 벌어지는데 이탈리아와 캐나다 팀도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드론 천 대를 동원한 드론 라이트쇼도 펼쳐질 예정입니다.